그래서 뭐 배우라면 연기력이 좋고 그 음악한 사람이라면은 음악을 되게 잘하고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든지 꾸준히 열심히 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음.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믿음직하다라는 게 키워드고, 아, 저 사람 참 좋은 의미에서 권위가 있다.
음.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사람들인데 반대도 있겠죠. 당연히 염소자리의 나쁜 점, 나쁘게 풀리면은 굉장히 권위적인 사람들이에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권력욕도 있고,
네.
음.
전두환?
네.
뭐 네, 얘기를 나이를 먹었어. 그냥 전두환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음.
음, 어?
왜 안 되지?
왜 안 되냐고? 몰라, 나 점잖은가 봐.
음.
그리고 이제 그 심형래 씨, 디워.
음. 음.
지금 도전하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어, 아, 맞아. 그 우리가 지금 그 좀 관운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높은 위치에 많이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음.
네.
근데 지금 심형래도 뭐 한때 잘 나갔던
음.
그쵸.
씨이오고, 박진영,
음.
아, 박진영.
제이와이피. 예, 그다음에 이수만 씨,
어, 다 그러네.
음.
네.
음.
에스엠, 그리고 싸이.
음.
네. 그건 그리고 삼성의 저 이건희 회장.
딱 염소처럼.
예, 염소자리들이죠.
음.
우리나라의 뭐 대표적인 염소자리들이 지금 이렇다는 얘기예요.
음.
현황이.
또 여기 찾았어요.
음, 음.
음.
방탄 방탄소년단
비? 비. 음.
어, 최고 인기죠.
음.
네, 이승기 씨도 예, K-윌, 설현,
비. 이승기가 염소자리라고? 설현이 염소자리.
어.
음.
사나,
사나 몰라. 아, 트와이스야?
트와이스, 트와이스, 사나
트와이스의 사나.
음.
등등이
음.
어,
염소자리라고 해요.
음.
음.
그리고 이 누구야?
강동원.
네, 강동원 씨도 염소자리고요.
음.
잘생기고 이쁜 애들이 많구나, 이 자리.
아니, 어느 자리나 있는데.
<laughs> 그렇게 보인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근데 이제 강동원이 염소자리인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고, 말하고 싶어요. 군도에서 강동원이 칼부림하는 장면이 있어요. 못 보셨죠?
봤어요.
거기 대나무 숲에서요?
아니, 어쨌든 뭐 걔가 그러니까 군도에서 강동원 칼부림하는 걸 보면 이거는 홍콩의 액션 배우보다 더 그 아름다운 그
음, 음, 음.
그 사람은 뭘 해도 아름다워.
검선. 아니야, 지금 그런 거랑 비교하면 사제복 입은 거 이런 거랑 비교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거의 엄청난 장면들이고.
아, 그래요?
칼 장면이 춤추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미쳤어.
오.
그걸 보면 아, 참 염소자리는 정말 잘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죠.
음. 안 봤을 거라고 생각해서 물어본 거야.
음, 음.
정갈은 무조건 안 보더라고.
안 하는 게 많아요.
네.
이, 이,
손예진.
손예진.
어,
손예진도 뭐 잘하죠.
그 다음에
사랑의 불시착.
어, 친구 누구야?
저기
어.
음, 누구냐?
관상에 같이 나온 친구잖아. 왜 이름이 없어?
어 야나두 선전하신
음, 음.
유명 조정석.
어, 조정석.
조정석한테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죄송해요.
편집 잘해주세요.
소, 손예진도 아까 그
네.
네네.
염소 맞아요?
예, 손예진.
어.
예, 염소예요.
김건모 씨.
김건모.
음.
싸이.
음,
싸이했어.
어, 됐어.
음,
네.
어, 손예진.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 염소자리들이 어, 권위적이고 좀 누가 봐도 좀 냉혹한 느낌을 받는데
네. 음.
음,
그렇지만 아까 말했듯이 전통적인 별자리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명절이나 관혼상제, 가족의 대소사 이런 거에는 나타나요.
음.
바쁜 척 하다가도 나타나고 그래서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가고 이러는 역할을 좀 하고
음. 음.
음.
네.
근데 그런 일도 없이 또 사업이라든가 뭐 하여튼 무슨 뭔가 특정한 일이 없이 갑자기 나한테 나타났다, 염소자리 친구가.
음,
그럼 여러분들은 감사하셔야 돼요.
왜요?
그럴 리가 없어요.
음,
이 근처 비즈니스가 있어서 왔다가 한번 볼 수는 있지만 그렇게 일 없이 나타나는 건 없어요.
음,
염소자리는.
음.
왜 나타났을까?
몰라.
궁금해 하셔야 돼요.
음.
음,
나한테 뭐가 있나?
그러니까.
음. 절대 일 없이는 나타나지 않아요.
음.
어,
근데 전통은 진짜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지켜야 될 건 지켜야 되고 위아래 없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예절 지켜야 하고.
네, 그렇죠. 예, 의전, 예절 이런 거는 정말 원하죠.
네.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네.
어, 캐프리콘은 건강 포인트가 어, 온몸의 뼈예요.
음, 음,
뼈, 어, 골밀도, 그 다음에 관절, 그 다음에 이빨, 치아도 뼈니까 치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무릎인데
음,
음.
관절이 유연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이제 하중을 많이 받는 무릎에서 일찌감치 삐걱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별자리다.
음. 음. 그러면 염, 염소자리 특히 여자분들은 골다공증 조심해야겠네.
그런데 이제 이 염소자리들이 제가 보면요,
음.
음.
물고기를 잘 안 먹어요.
음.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물고기를 많이 먹어야 칼슘이 거기에 있는데 뼈에 좋은 게.
일단 저는 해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서 물고기 잘 안 먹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도대체.
그냥 안 땡겨요.
신기한 거야.
음.
그러니까 뼈가 골다공증이 오고 그러지.
아, 오늘부터 생선을 많이 먹는 걸로.
어, 그리고 저기 광합성도 뼈에 좋죠.
<laughs> 생선 주문해. 네.
전갈인데 또 광합성 하겠어?
그다지.
음,
술을 끊으면 뭐 하냐고. 그래서 운동하실 때 관절에 무리 가는 운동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음,
음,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개, 저기 염소자리들이 참 좋아하는 종목이 산악등반, 그다음에
네.
음,
마라톤, 이렇게, 예, 관절을
끈기를 요하는.
음, 음,
작살내는 그런 걸 좋아하죠. 수영을 하면 참 좋은데.
나 수영 좋아하는데.
음,
음.
음.
그리고 염소자리의 안중에 가장 이렇게 있는 거는 목표예요, 목표.
음,
그냥, 음,
자기가 정한 목표.
음,
그게 제일 앞에 있고 그 외의 것들은 그냥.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목표 때문에 뭐 여유를 부린다거나 좀 쉰다거나 뭐 여행을 좀 다녀온다거나 이런 게
음, 음,
음.
좀 드물죠, 염소자리 삶에서는.
음. 그럼 염소자리는 놀 때 뭐 하고 놀까요?
일을 하면서 놀겠죠.
놀 때 좋아하는 일 해요.
음, 음,
놀 때 일을 가져갈까요, 안 가져갈까요, 염소자리?
가져가죠.
음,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염소자리 아니에요?
네, 산악등반 좋아하고.
예, 주말에 막 산에 구름과 같이 올라가는 사람들.
근데 이제 올라갈 때 저도 가끔 북한산 올라가는데 나는 이제 바위가 보이면 안 올라가, 거기서부터. 뭐 이렇게 이렇게 밧줄 같은 걸 잡고 올라가야 되잖아. 거기서부터 안 올라가요. 고소공포증도 있긴 하지만 염소자리는 거기서부터 시작이야. 걔네는 등산이 아니고 등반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음,
음,
맨꼭대기에 올라가야 염소자리이기 때문에
뭐, 저는 일단 태양이 정갈자리므로 안 갑니다.
음.
저는 산 자체에 안 갑니다.
게으른 별자리들은 안
음,
네,
가겠죠. 그리고 이제 어, 염소자리 만약에 내 부하 직원 중에 염소자리가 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요즘엔 회사들이 대기업도 그렇고 직책이 막 파괴되잖아요.
네.
부장, 과장, 대리 이런 게 막 파괴되잖아요.
음,
음,
이런 거 염소자리가 안 좋아해요.
음,
적당한 직책을 줘야 열심히 일해요.
그쵸.
음, 음,
예.
끝까지. 근데 만족이 안 돼. 내가 이 정도 가겠다 그래서 이 정도 올라오잖아요. 그럼 목표가 또 하나 여기. 그래서 죽을 때까지 계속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스타일마다 조금씩은 다르게 나타나지만 결국에는 죽을 때까지 목표 지향적인 거 맞는 것 같아요.
음. 참 피곤하네.
근데 그게 되게 삶의 질을 높여줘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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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